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또 켰습니다. 점심 식사는 맛있게 잘 하셨는지요? 자, 요 전기산업기사 기출문제집을 몇 주 전에 구입하고 이제 오늘 처음으로 한번 열어봤습니다. 뭐가 있나 한번 어, 개괄적으로 한번 보려고 펴봤는데요. 딱 첫 장에 딱 보니까는 합격생들의 합격 후기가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직장인, 자, 전기산업기사 최종 합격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전기 관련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작년에 직장을 다니면서 필기 일 회를 보았으나 탈락의 맛을 보고 나서 작년 연말 정년퇴직 이후에 십이월에 인터넷 수강을 접수하여 시립도서관을 다니며 강사님들의 가이드에 따라 공부한 결과 필기 합격과 함께 실기 접수하고 삼십 개년 기출문제 단원별 총정리, 삼십 개년 기출문제 순으로 공부하고 틀린 문제는 별도의 노트에 메모 정리하여 이 회 문제풀이 시에 틀린 문제 위주로 집중 공부하고 이해가 잘 안되는 문제는 카톡 공부방을 통해 질문하면서 동일 형식의 문제에 대해서는 무조건 맞춘다는 생각으로 공부한 결과 예상 점수보다는 높게 획득하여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질문에 대한 풀이를 잘 이해를 못해서 강사님께 질타 아닌 질타를 받은 적이 있었기에 더더욱 좋은 결과를 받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강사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다음 직장인 전기산업기사 동차 합격, 전기기사는 다음 기회에. 이번 시험에 전기산업기사 동차 합격했습니다. 공부량은 준비기간 삼십오 일 공부 이, 어, 부족하여 전기산업기사 십일 개년 이 회독, 전기기사 육 개년 일, 일 독하고 응시했습니다. 전기기사 시험 칠 때 이건 아무리 봐도 오십 점 정도일 거라 예상했는데 실제 성적표를 받아보니 오십오 점이 나왔습니다. 전기산업기사는 거의 합격한다면 딱 육십일 점 정도로 합격할 것 같다는 예상을 했는데 역시 육십일 점으로 합격했습니다. 실기 공부 방법은 처음에 마인드맵에 단답형을 먼저 외웠습니다. 단답, 서술형을 먼저 공부하니 실기 공부하면서 용어를 이해하는 부분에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씨비티 필기 복원 이벤트 참가 후 받은 전기기사 실기 블랙박스 공부를 일주일간 빠르게 수강했습니다. 블랙박스에 실기시험에 필요한 이론들이 압축되어 있어 공부하기 편리했습니다. 실기 블랙박스로 이론을 공부한 후 기출문제 풀이로 들어갔는데 모르는 문제는 패스하고 아는 문제만 풀어보는 식으로 공부했습니다. 신출 문제를 몰라 불합하는 것이 아니라 기출문제 공부가 부족해서 불합격하는 것을 이번 시험에 절실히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른 직장인분, 전기산업기사 최종 합격. 전기산업기사 최종 합격까지 육 개월 걸렸네요. 학점은행제 사십이 학점을 시작으로 이것저것 공부하려니 정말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하지만 않으니 합격을 하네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필기 준비를 해야 하는데 인터넷 검색에서 한솔 아카데미를 고르게 됐고 필기책으로 기초 이론 공부하고 기출 돌리고 한 번에 합격하게 되어 실기도 한솔 아카데미를 가야겠다는 생각으로 이십 개년 기출문제집으로 집중 공략하자 생각하며 구매해 공부하였고 해설이나 답을 어느 정도 외우고 이해한 것은 포스트잇을 붙여가며 공부하니 오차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됐어요. 필기, 실기 평균 공부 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 했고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고 집중이 안 될 때는 쉬러 나가고 그랬어요. 사십 대 나이에 쉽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아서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열공하세요. 비전공자, 오십 대 비전공자 전기산업기사 합격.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준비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거주하는 오십 대 후반의 전기 비전공자입니다. 문과 출신이라 처음 공부할 때 매우 어려웠습니다. 타 고제로 공부하던 중 유튜브에 땡땡땡 강의를 보고 선생님들이 이해하기 편하게 강의를 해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 무료 블랙박스 실기에서는 한솔 동영상 강의로 공부하여 두 번째 시험에서 합격했습니다. 저는 시설관리 분야에서 십팔 개월 차 근무자입니다. 이번에는 건축설비기사와 전기기사를 동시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기 분야의 강의는 땡땡이 땡땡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육십 대 준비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나이 정도 되면 암기력은 떨어지는 반면 이해력은 젊을 때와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강의로 일정 수준까지 공부하고 기출문제 풀이에 들어가시길 권장합니다. 나도 사십 대만 되어도 기출문제만 달달 외워서 합격할 것 같은데 나이를 생각해야죠. 그래서 땡땡이 땡땡입니다. 이해가 필요한 부분은 강조하여 줍니다. 필요시 단순 암기하고 넘어가라는 말해주죠. 감사합니다. 네, 이러하고 자, 전기산업기사에는 주로 어떤 과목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전기자기학. 음, 전기자기학이라. 진공중의 정전계, 진공중의 도체계, 유전체, 전계의 특수해법 및 전류, 자계, 자성체와 자기회로, 자기유도 및 인덕턴스, 전자계, 그 다음으로 전력공학, 발전, 변전의 일반에 대해 송배전선로의 전기적 특성, 송배전 방식과 그 설비 및 운용, 계통보호 방식 및 설비, 옥내배선, 분전반, no no, 배전반 및 제어기기의 종류와 특성, 개폐기류의 종류와 특성, 전기 기기 파트로 직류기에 대해서, 동기기에 대해서, 전력 변환기에 대해서, 변압기에 대해서, 유도전동기에 대해서, 교류 정류 자기에 대해서, 제어용 기기 및 보호기기, 그 다음 회로이론, 전기회로의 기초, 직류회로, 교류회로, 비정현파 교류, 다상교류, 대칭좌표법, 사단자 및 이단자, 라플라스 변환, 과도현상, 전기설비 기술기준, 한국전기설비규정 케이이씨, 총칙, 저압전기설비, 고압 특고압 전기설비, 전기철도설비, 분산형 전원설비. 네, 대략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가 문제만 한번 읽어보는 식으로 한번 맛배기로 한번 읽어보죠. 두 단위 벡터 간의 각을 세타라 할 때 벡터의 곱과 관계없는 것은, 예. 다음, 자, 벡터 A, B 값이 A는 I 더하기 이 J 더하기 삼 K 띄우고 B는 마이너스 I 더하기 이 J 더하기 K 일 때 A, B는 얼마인가? A는 마이너스 I 칠 마이너스 J 띄우고 B는 마이너스 I 삼 빼기 J 사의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은 몇 도인가? 뭐 대략 이런 내용들이 나오네요. 스토크스 정리를 표시하는 식은 음 그렇군요. 쿨롱의 법칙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 기술된 것은 전계 중에 단위 전하를 놓았을 때 그것에 작용하는 힘을 그 점에 있어서의 무엇이라 하는가? 정전계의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자, 무한장 선로에 균일하게 전하가 분포된 경우 선로로부터 알 미터 떨어진 점에, 점에서의 전계 세기 E 볼트 per 메타는 얼마인가? 단 선전하 밀도는 피엘 쿨롱 per 메타이다. 거리 R에 반비례하는 전계의 세기를 주는 대전체는 음, 다음에 어느 점전하에 의해 생기는 전위를 처음 전위의 이분의 일이 되게 하려면 전하로부터 거리를 몇 배로 하면 되는가? 그림과 같이 동심구에서 도체 A에 Q 쿨롱을 줄 때 도체 A의 전위는 단 도체 B의 전하는 영이다. 자, 다음에 푸아송의 발, 방정식으로 옳은 것은 문제를 알면 그냥 푸는 문제군요.
자, 진공 중에 선전하 밀도, 이게 피코인가? P, P는 P인데 쿨롱 per 메타, 반지름이 A 메타인 아주 긴 직선 원통 전하가 있다. 원통 중심축으로부터 A per 이 메타인 거리에 있는 점의 전개 세기는 볼트 per 메타는, 자, 전위차 계산을 이용한 임의의 P점의 전위 오십 볼트 메타인 평균 평등 전개 중에 팔십 볼트 되는 A점에서 전개 방향으로 팔십 센티미터 떨어진 B점의 전위는 몇 볼트인가? 네. 음, 크기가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승 쿨롱인 두 개의 같은 점전하가 진공 중에 떨어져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뉴턴의 힘이 작용할 때 이들 사이의 거리는 쿨롱의 법칙. 음, 축이 무한히 길며 반경이 A 메타인 원주 내의 전하가 축 대칭이며 축 방향으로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을 경우 반경 R A보다 크다 R 메타 되는 중심 원통 면상의 한 점 P의 전개 세기 볼트 per 메타는 단 원주의 단위 길이당 전하를, 요거는 뭐라고 하죠? 요, 요거 뭐라 하죠? 사람인도 아니고 쿨롱 per 메타라 한다. 음, 다음 지구의 표면에 있어서 대지를 향하여 대문자 E는 삼백 볼트 per 메타인 전계가 있다고 가정하면 지표면의 전하 밀도는 몇 쿨롱 per 제곱미터인가? 예, 면전하에 의한 전계의 세기를 구하는 것. 자, 전기력선의 성질에 대한 대해서 틀린 것은 틀린 것은 전기력선의 성질. 음, 요런 거는 약간의 독해력도 필요하겠고, 패러데이관, <coughs> 패러데이 튜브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패러데이 관의 성질에 대해서 진공 중에 놓인 Q 쿨롱의 전하에서 발산되는 전기력선의 수는 가우스의 발산정리, 전기력선과 전, 전속선. 자, 도체에 정 플러스의 전하를 주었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도체의 성질. 전계 내에서 폐회로를 따라 전하를 일주시킬 때 하는 일은 몇 줄인가? 전계의 비회전성, 보존적인 전개. 네. 다음 중 어, 틀린 것은 해가지고 뭐 다양한 정리 방정식의 설명이 나와 있고 사지선다니까요.
음, 그리요. 면적 S 제곱미터 간격 D 메타인 평행판 콘덴서의 전하 Q 쿨롱을 충전하였을 때 정전 용량 C 패럿와 정전 에너지 와트 줄은 평행판 콘덴서의 정전 용량 C 및 정전 에너지 W. 네. 음흠. 전기산업기사가 이런 문제들을 다루는군요. 자, 내압 천 볼트, 정전 용량 삼 어, 뮤페럿인지 마이크로페럿인지, 내압 오백 볼트, 정전 용량 오 마이크로페럿, 내압 이백오십 볼트, 정전 용량 육 마이크로페럿인 세 개의 콘덴서를 직렬로 접속하고 양단에 가한 전압을 서서히 증가시키면 최초로 파괴되는 콘덴서는 콘덴서의 내압 계산법. 음. 그 다음으로 삼 마이크로페럿의 콘덴서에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 쿨롱인 전하를 저축할 때 정전 에너지는 정전 에너지. 어허이. 네. 음. 정전 용량이 C인 콘덴서의 극판 사이에 비유전율이 사인 유전체를 제거하여 공기를 공기로 어, 하였을 때의 용량을 씨 제로라고 하면 C와 씨 제로의 관계는 유전체 내의 정전 용량 C, 공기, 콘덴서의 극판 사이의 비유전율 엡실론 S에 유전체를 채운 경우 동일 전위차에 대한 극판 간의 전하량은 유전체 내의 정전 용량 C 및 전하량 Q. 그림과 같이 면적 S제곱미터인 평행판 콘덴서의 극판 간의 판과 평행으로 두께 디 원 미터, 디 투 미터, 유전율 엡실론 원 패러 per 메타, 이 투 엡실론 투 패러 per 메타의 유전체를 삽입하면 정전 용량 패럿은 유전체 내 평행판 전극의 직렬 연결. 음, 네. 자, 두 유전체 경계면에서 정전계가 만족하는 것은 유전체 내에서의 경계 조건. 유전율 엡실론 원은 엡실론 투보다 크다인 유전체 경계면의 전속이 수직일 때 경계면상의 작용력은 유전체 내에서의 경계 조건. 평행판 콘덴서에 어떤 유전체를 넣었을 때 전속 밀도가 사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쿨롬 per 제곱미터이고 단위 체적당 에너지가 오 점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줄 per 세제곱미터이었다. 이 유전체의 유전율은 몇 패러 per 메타인가? 유전체 내 정전 에너지 밀도. 음.
유전체 역률 탄젠트 세타와 무관한 것은 유전체 역률, 은 손실, 매질의 손실 탄젠트, 전개의 특수 해법과 전류. 음, 네. 자, 정자계가 나오고요. 자, 공기 중에서 이 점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 웨버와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웨버의 두 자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육 점 삼삼 뉴턴이었다면 두 자극 간의 거리 센티미터는 쿨롱의 법칙. 예. 반지름이 A 메타, 단위 길이당 권회수 엔 제로 회 per 메타, 전류 I 암페어인 무한장 솔레노이드의 내부 자계 세기 암페어 per 메타는, 이건 공식만 외우면 풀 수 있군요. 음, 그래요. 음, 그림과 같이 자기 모먼트 대문자 M은 십 마이너스 육승 웨버 per 메타의 자침을 연직, 연직 축의 주회로 회전할 수 있도록 수평으로 놓고 이것을 지자기의 수평 분력 에이치 제로의 방향으로 세타는 육십 도의 위치로 회전시키는 데 요하는 일 줄은 단 에이치 제로는 이십사 암페어 per 메타이다. 막대 자석의 에너지. 평행한 두 도선 간의 전자력은 단 두 도선 간의 거리는 알 메타라 한다. 평행 도선 사이의 작용력 F. 다음에 자속 밀도 B 웨버 per 제곱미터 내에서 전류 I 암페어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을 바르게 표시한 것은 플레밍의 왼손 법칙 에프비아이. 음, 영구 자석 재료로서 적당한 것은 영구 자석과 전자석. 차차차. 자성체 경계면에 전류가 없을 때의 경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성체 내에서의 경계 조건. 두 자성체 경계면에서 경계 조건을 설명한 것은 것 중 옳은 것은 자성체 내에서의 경계 조건. 전자유도 및 인덕턴스. 전자유도 및 인덕턴스. 정현파 자속의 주파수를 네 배로 높이면 유기기전력은 유기기전력 E는 주파수에 비례하고 주파수가 네 배로 높아지면 유기기전력도 네 배로 증가한대. 그렇군요.
자, N회 감긴 환상 코일의 단면적이 S제곱미터이고 평균 길이가 엘 미터이다. 이 코일의 권수를 반으로 줄이고 인덕턴스를 일정하게 하려고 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자기 인덕턴스 L은 I분의 N파이는 R 분의 N제곱는 L분의 마이크로 S 대문자 N제곱. 예. 뭐 이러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전자장. 다음 중 미분 방정식 형태로 나타낸 맥스웰의 전자계 기초 방정식은 맥스웰의 방정식이요. Poynting vector 무엇인가? Poynting vector 전계 E 볼트 per 메타, 자계 H 암페어 턴 per 메타의 전자파가 평면파를 이루고 자유공간으로 전파될 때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당 에너지 와트 per 제곱미터는 Poynting vector. 백 킬로와트의 전력을 전자파 형태로 사방에 균일하게 방사하는 전원이 있다. 전원에서 십 킬로미터 거리인 곳에서는 전계의 세기 볼트 per 메타는, 그렇군요. 이게 벡터와 또 뭐죠? 벡터 뭐 등등 해서 이런 것들이 미분적분이 나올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보이지 않는 전기를 실제로 눈으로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를 수식으로 그거를 풀어내려니, 그죠? 벡터, 벡터를 쓰지 않고는 어떻게 할 수가 없고 그렇겠네요. 미분적분을 써야만 이 전기라는 녀석을 눈에 보이는 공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전기 눈에 안 보이니까. 네, 생각해보면 별거 아닌 건데, 그죠? 경제적인 송전선의 전선 굵기의 결정과 관계가 있는 것은 전선의 가장 경제적인 굵기 결정식 켈빈의 법칙. 요게 바로 전력공학 관련된 문제이군요. 송전선로에서 매설지선을 설치하는 목적은 매설지선. 철탑의 탑각 접지 저항이 커지면 어떤 문제점이 우려되는가? 매설지선. 예, 요건 또 전기기능사에서의 설비 내용과 얼추 비슷하게 맞물리는 게 있네요. 음, 경간 이백 미터인 가공전선로에서 사용되는 전선의 길이는 경간보다 몇 미터 더 길게 하면 되는가? 단, 사용전선의 일 미터당 무게는 이 킬로미터, 인장 하중은 사천 킬로그램, 전선의 안전율은 이이고 풍압 하중 등은 무시한다. 무시한다. 풍압 하중을 무시한다. 사실은 예외적인 요인들이 더 중요할 텐데 시험에서는 그런 것을 무시한다는 거죠. 그래요. 음.
자, 그 다음에 송전선로의 특, 특성값 계산, 특성값, 음, 조상설비, 동기조상기, 병렬 콘덴서, 분로 리액터, 직렬 리액터. 자, 송전 계통의 안정도를 향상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안정도 개선책, 리액턴스를 줄인다. 직렬 콘덴서 설치. 전력용 콘덴서를 변전소에 설치할 때 직렬 리액터를 설치하고자 한다. 직렬 리액터의 용량을 결정하는 식은 단 F는, F는 전원의 기본 주파수, C는 역률 개선용 콘덴서의 용량, L은 직렬 리액터의 용량이다. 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배전선로가 나오고, 음, 유량과 낙차, 예, 음, 수력발전소에서 갈수량이란 하천 유량의 크기. 음, 그 다음으로 음, 원자로 내의 핵연료 온도가 증가하면 공명 흡수는 증가하며 공명 이탈 확률은 감소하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를 무엇이라 하는가? 도플러 효과. 도플러 효과. 소, 직류기, 예, 직류기의 전기자 권선을 중권으로 하였을 때 해당되지 않는 것은, 어허, 중권이 나오는 건 중권과 박권의 비교. 그리요. 권선법 중에서 직류기에 주로 사용되는 것은 전기자 권선법. 예, 기능사 시험에서 많이 보던 용어들이 나옵니다. 전기자 반작용이 직류발전기에 영향을 주는 것을 설명한 것은 틀린 설명은, 계자 철심에 잔류자기가 없어도 발전되는 직류기는 직류발전기의 종류, 타여자 발전기, 자여자 발전기. 직류 분권 발전기에 역회전하면, 음, 역회전하면 어떻게 되는가? 출력 삼 킬로와트 천오백 알피엠인 전동기의 토크 킬로와트 킬로그램 퍼 메타. 직류 전동기의 토크 출력 P 킬로와트, 회전수 N 알피엠이라고 하면 P는 삼 킬로와트, N은 천오백 알피엠, 토크는 구백칠십오, N분의 P 구백칠십오 곱하기 천오백분의 삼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메타. 그렇군요. 자, 그림과 같이 변압기 회로에서 부하 알투에 공급되는 전력이 최대가 되는 변압기의 권수비 A는 변압기 권수비 구하는 공식으로 부하에 관계없이 변압기에 흐르는 전류로서 자속만을 만드는 것은 여자전류 아이 제로, 자화전류 아이 파이, 철손전류 아이아이. 음, 네.
짜잔. 만능 전동기는 단상 직류 정류 정류자 전동기의 특징. 단상 정류자 전동기에서 전기자 권선수를 계자 권선수에 비하여 특히 크게 하는 이유는 교류 단상 직류 정류 정류자 전동기의 역률 계산 방법이요. 삼상 직류 정류자 전동기의 중간 변압기의 사용 목적은 삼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실하게 휘라게 휘라게 전동기의 특성과 가장 비슷한 것은 삼상 분권 정류자 전동기, 정류기. 회전변류기의 교류측 전압 조정 방법에 속하지 않는 것은 회전변류기의 직류측 전압 조정 방법이요. 다음과 같은 반도체 정류기 중에서 역방향 내 전압이 가장 큰 것은 반도체 정류기, 실리콘 정류기 에스씨알의 특징. 많이 봤던 내용이네요. 에스씨알. 반파 정류 회로의 직류 전압이 이백이십 볼트일 때 정류기의 역방향 첨두 전압은 단상 반파 정류 회로 이디는 이백이십 볼트. 예. 예. 단상 전파 정류 회로에서 교류 전압 V는 루트 이 V 사인 세타 볼트인 정현파 전압에 대하여 직류 전압 이디의 평균값 이디 제로 V는 얼마인가? 단상 전파 정류 회로. 그렇군요. 뭐 대략 이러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오일관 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평안하십시오. 샬롬.